환경운동연합이 해태제과 본사 앞에서 플라스틱 제거 퍼포먼스를 펼쳤습니다. 환경운동연합이 해태제과 측에 제품 포장으로 불필요하게 포함한 플라스틱 용기 제거 여부를 묻자 해태제과 측은 홈런볼에 플라스틱 용기가 없다면 해당 제품의 안전한 유통과 소비가 불가능하다는 점이 명확하다며 플라스틱 트레이는 필수 불가결한 안전장치라고 설명했습니다. 환경운동연합이 29일 서울 용산구에 위치한 해태제과 본사 앞에서 해태제과 판매 제품에 포함한 플라스틱 트레이 제거를 촉구하는 해태제과 홈런 치기 전에 트레이부터 치워 퍼포먼스를 진행했습니다. 해태제과는 플라스틱 트레이를 친환경적으로 개선하기 위해 연구개발을 진행하고 있다면서도 종이류는 위생, 생산, 경제 측면에서 대체가 어렵고 친환경 소재는 원가가 3배 이상 증가하고 내구성 및 위생 측면에서 효과가 작아 대체하기 어려운 것이 현실이라고 밝혔다고 환경운동연합 측은 전했습니다. 이는 사실상 플라스틱 트레이 제거 계획이 없다는 뜻이라고 환경운동연합 측은 해석했습니다. 환경운동연합은 해태제과 이후에도 동원 F&B와 농심의 플라스틱 트레이 제거를 촉구하는 릴레이 플라스틱 기습공격 캠페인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소비자와 함께 온 오프라인 방식으로 플라스틱 트레이를 수거하는 캠페인을 하고 있으며 쓰레기로 버려지는 플라스틱 트레이를 다시 기업에 되돌려주는 플라스틱 기습 공격 퍼포먼스를 전개할 예정입니다.